자, 우리 볼게요. 눈으로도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각자 풀어보시면서 문제 풀면서 내용들이 차곡차곡 쌓일 겁니다. 176페이지의 객관식 문제입니다. 1번 보시면 자산을 1년 기준으로 유동과 비유동을 구분해서 유동 자산은 크게 어떻게 분류해요? 당좌와 재고자산으로 분류하죠. 그러면 이 재고자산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을 고르라는 얘기예요. 지금까지 배운 거에 확신을 가지시면 비품은 콕 찍어서 아직 주인공으로 안 배웠고요. 누가 된다? 상품이죠. 눈으로 풀고 지나가시면 돼요. 2번 봅니다. 다음 설명에서 가나다 바르게 나열한 것은 1번 매입 시점에 판매자가 값을 깎아주는 걸 에누리라고 부릅니다. 우리 교재상의 표현으로는 어떤 하자가 발생해서 금액을 깎아주는 것, 이걸 에누리라고 표현하는데 여러분들 우리 마트 같은 데 가보면 이게 통로에 매대에 막 이렇게 쌓아놓고 에누리 상품 이렇게 파는 것들 있죠. 금액을 깎아주는 걸 에누리라고 부르고요. 나는 매입한 상품이 파손이나 결함이 있어서 반환하는 거래요. 매입, 나에게 왔다가 나가는 거니까 매입 환출 하시면 돼요. 상품을 구입을 했는데 외상대금을 빠르게 갚으면 약정에 의해서 깎아주는 게 진짜 할인이에요. 뭐라고 부른다? 매입 할인. 그래서 이렇게 항목들을 구분하시면 되고요. 매출은 딱 반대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3번입니다. 매출 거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골라보시면 됩니다. 자, 박스 안의 내용을 보니까 매출이 620만 원이 있었고 매출 할인이 18만 원이 있고 매출 에누리가 20만 원이 있어요. 우리 방금 매입을 가지고 연습을 해봤죠. 매출 할인은 뭐였고? 진짜 할인, 약정에 의한 할인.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약정에 의한 할인, 외상대금 조기 회수를 위한 거. 매출 에누리는 하자 등이 발생해서 금액을 깎아주는 걸 얘기합니다. 어쨌든 얘네들 모두 다 매출에 차감시키는 계정이에요. 그래서 총 매출액에서 얘네들을 다 차감을 하는 걸 순매출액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제 다 계산하면 순매출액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계산을 해볼게요. 계산기 띄우시고 620만 원에서 38만 원을 빼니까 순매출액은 얼마? 답이 너무 빨리 나왔죠? 그런데 지금 보세요. 우리는 배우는 과정이니까 이렇게 익혀보실 수 있어요. 근데 시험은 긴장이 되긴 하죠. 근데 시험에서 계산 안 해도 우리 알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얘네들의 성격이 누구라고요? 수익의 차감이죠. 그래서 순매출액을 계산을 했는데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영업 외비용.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답은 1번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배울 때는 이렇게 계산식도 해보지만 시험에서는 빠르고 정확하게 답하시면 됩니다. 4번으로 갈게요. 재고자산은 그 평가 방법에 따라 금액들이 달라지는 것을 보셨습니다. 평가 방법 변경에 따라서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기말 재고자산 가액이 달라졌고, 그러면 매출원가가 달라지고, 매출원가가 달라지면 매출 총 이익까지 달라졌어요. 이렇게 미치는 영향으로 올바른 것은 답 여러분들이 골라보세요. 조금 고민해서 아니면 T계정을 한번 그려보셔도 됩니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재고자산의 재고액, 매출 원가 나오면 뭘 해야 될지 모르면 T계정을 그려보세요 라고 했어요. 저는 또 간단하게 반복해서 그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외워지시겠죠? 기초에다가 당기 매입, 당기 정도만 써보고, 그럼 결론이 뭐다? 팔았거나 남아있거나 기말, 팔린 만큼 매출 원가. 기말 재고가액에 따라서 매출원가가 달라지는 거죠. 이 매출원가는 어디로 흘러들어가나요? 손익계산서로 흘러들어갑니다. 매출원가는 비용입니다. 그러면 편의상 손익계산서 계산 구조를 다 쓸 필요 없이 IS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얘는 비용이죠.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IS. 그럼 대변에 누구고 수익이죠. 수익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비용이 매출 원가가 크고 작음에 따라서 매출 원가가 크게 되면 상대적으로 이익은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겠죠. 매출 원가가 작으면 이익은 어떻게 될까요? 커지겠죠. 그래서 매출원가가 비용이기 때문에 매출원가의 크기에 따라서 이익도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비용이 크면 이익은 작고 비용이 작으면 이익은 커지죠. 그런데 이 이익은 결국 어디로 흘러 들어간다? 자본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BS 굳이 안 그릴게요. 자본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비용만 나왔다면 이런 문제 유형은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파악해 보시면 답 고르실 수 있을 거예요.
1번 기말 재고 자산가액이 증가를 한대요. 기말 재고가액이 증가를 하면 매출원가는 어떻게 돼요? 작아지죠. 그래서 틀렸고요. 2번 기말 재고 자산이 증가를 했어요. 그럼 매출원가는 작아지죠. 비용이 작으면 이익은 어떻게 돼요? 커지죠. 답은 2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고 5번은 순매입에 고르시면 됩니다. 6번도 어렵지 않으니까. 7번이 같은 유형이에요. 7번은 같은 유형. 그래서 기말 재고가액. 그러면 여기다 T를 걸치면 되죠. 이렇게 T를 걸쳐봐요. T를. 그럼 기말 재고가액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고 있다? 매출 원가가 달라지고 있다. 매출 원가는 비용이니까 이익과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연결해서 여러분들이 푸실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푸는 법만 알려드리고 갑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8번. 8번의 문제 유형이 아까 보셨던 3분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다음 대화에 나타나는 내용을 회계 처리한 것으로 옳은 것은 상품 계정을 3분법으로 회계 처리한다. 그래서 다른 거 다 몰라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매입을 무엇으로 바꿔서 생각하자? 상품으로 바꿔서 생각합니다. 조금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바로 같이 풀어볼게요. 사장님이 총무부장한테 신입사원은 영업부서에서 배치를 하고 당사에서 판매하는 책상을 지급하도록 하세요. 부장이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회사에서 있을 수 있죠. 자, 그럼 이게 어떤 내용인지를 파악을 해봅니다. 책상을 파는 회사라는 얘기죠. 당사에서 판매하는 책상. 얘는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상품이라고 부르는 거죠. 사왔을 때 가격이 얼마짜리다? 20만 원짜리를 판매하는 게 아니라 지금 누굴 주겠대요? 신입사원을 쓰라고 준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업무에 사용을 하는 책상은 비품이 되는 거죠. 고분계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기존에 우리가 상품을 사가지고 왔을 때 매입 계정으로 바꿔서 생각하면 되죠. 우리는 상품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사가지고 왔겠죠. 현금 등으로. 근데 이걸 판매 목적의 상품으로 그냥 가만히 두는 게 아니라 신입사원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 20만 원 비품이요. 근데 외부에서 사가지고 온 게 아니라 판매 목적의 자산을 업무용으로 쓰라고 준 거예요. 그럼 대변에 매입, 상품이 20만 원이 없어지는 거죠. 그럼 요 거래는 1번이 돼요.
어떤 개념인지 이해되실까요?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상품 같은 경우를 판매 목적이긴 하지만 종업원들 좀 줄 수 있죠. 뭐 가전제품 파는 회사다. 그럼 결혼을 했다. 그럼 선물로 줄 수 있죠. 그럼 그때는 복리후생비. 이런 식으로 회계 처리합니다. 그에 따른 추가되는 회계 처리는 회계 1급에서 공부하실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있다. 여기는 나머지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는데 요 10번 같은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아까 선입선출법 연습했으니까 다음 자료를 기초로 해서 장보고 회사의 매출 원가 그리고 매출 총이익은 얼마인지를 물어봤습니다. 이런 유형 풀어봤어요. 여러분들한테 잠깐 시간을 드릴 건데요. 매출 원가를 파악하기 위해서 원가 흐름 가정은 선입선출법을 쓰고 있대요. 매출 총 이익은 얼마냐고 했으니까 IS를 떠올리셔야 되죠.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매출 총 이익 도전해보세요. 박스를 먼저 보시면은요. 기초의 상품이 2,000원짜리가 100개가 있었대요. 단기 상품 매입한 건 3,000원짜리를 900개를 매입을 했대요. 그럼 전체 1,000개가 있었겠죠. 이때 상품 판매한 게 800개래요. 상품을 판 건 우리 회사의 매출이겠죠. 인식을 합니다. 상품을 팔았다는 건 매출이에요. 그럼 얘를 얼마에 팔았다? 4,000원에 팔았다. 요 얘기가 됩니다. 단가가 4,000원. 그럼 이 상품이 얼마짜리인데 4,000원에 판 거예요. 100개는 2,000원짜리였고 매입한 거 900개는 3,000원짜리였다고요. 실제로 800개가 어떤 게 나갔는지 모르는데 회사가 선입선출법을 가정한대요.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거니까 800개를 팔았을 때 누가 먼저 있었어요? 기초 먼저 있었겠죠. 그래서 기초 2,000원짜리 100개 먼저 팔고 얘부터 팔고 그 다음에 단기 매입액을 팔았겠죠. 매입한 거. 자, 그러면 저는 계산식을 이렇게 썼어요. 800개를 매출, 매출 단가는 4,000원. 그러면 매출액이 계산이 되겠네요. 매출액은 320, 800개, 100개는 2,000원짜리, 20만 원이죠. 계산기 두드려 보시면 돼요. 700개 3,000원 하니까 210만 원. 그럼 둘을 더하면 매출 원가는 230. 320에서 230을 빼면 매출 총 이익이 나오겠죠. 매출 총 이익은 얼마다? 암산을 못 믿으면 320에서 200, 이렇게 계산. 직접 해보셔야 됩니다. 자, QR도 있으니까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보면서 연습하시면 돼요. 자, 11번 문제는 또 눈으로 풀 수 있어요. 재고자산이란 뭐다? 판매 목적의 자산입니다. 이렇게 분류하시면 되고 뒤로 넘어가 볼게요. 14번 같은 문제는요. 우리 분개한 거 날짜별로 분개자량이 기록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계정 과목 입력할 때 적요를 반영을 했었죠. 적요 가장 적절한 걸 물어봅니다. 그래서 10월 7일 날짜의 적요인데 먼저 10월 5일 날 보시면은요. 현금 출자 개업을 한 거래요. 현금이 들어왔는데 출자금, 자본금 이렇게 분개한 거고요. 10월 7일자 봤더니 상품이 차변에 10만 원, 대변에 현금 10만 원이요. 그럼 이 내용은 뭐 한 거예요? 상품, 판매 목적의 상품을 매입한 거죠. 그거와 맞는 가장 적합한 적요를 선택하면 돼요. 업무용에 쓰는 책상은 누구예요? 비품. 판매용의 컴퓨터는 누구다? 상품. 장기 투자 목적으로 토지를 구입하면 이제 보일 겁니다. 투자 부동산. 대표이사 개인용 승용차는 이런 식의 문제들도 있습니다. 자, 문제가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익혀볼 수 있는 다양한 내용들이에요. 순매입액 구하려면 순매입액 계산식은 외우고 있어야 되겠죠? 그것만 한번 써놓고 저는 지나갈게요. 순매입액은 매입가액에다가 매입 시 부대 비용은 더하고 매입에 차감이 있으면 빼줍니다. 매입 환출 및 에누리, 매입 할인이 있으면 빼줘요. 이거 무조건 외워두시면 돼요. 나머지 문제들도 한번 쭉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재고자산 마무리할게요. 재고자산은 여기까지.